자, 여러분 이차 방정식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식작성 관련 얘기 조금 하고요. 바로 문제풀이 들어갈 건데, 자, 일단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도 약간의 현타를 느낀 게, 라이브 수업 때야 뭐 여러분들이 당연히 전체적인 문제풀이를 저와 함께 하는 건 맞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준보충도 하고 영상까지 이걸 길게 가져가자니 시간이 없는 너희들의 입장에서 이걸 다 보기는 좀 부담스러울 거고요. 그렇죠? 자, 그리고 기본 문제는 당연히 제가 어느 정도 접근법이라든가 아, 이 문제 이 유형 쓰였다 정도까지는 제가 언급을 해드리는 게 맞지만, 생각해보니까 풀이 과정까지는 약간은 절대 제가 귀찮아서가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약간은 좀 무리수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해요. 자, 그래가지고 기본 문제 중에서도요, 제가 당연히 터치를 하면서 가져가는 것들이 중요한 것들이 있고, 그 외의 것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아, 요렇게 접근하는 건, 하는 거란다 라는 것만 좀 제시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풀어보고 채점하고 그런 형식으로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길지 않게 열다섯 문제 풀이 쭉 가볼 테니까요. 자, 일단 끝까지 집중하시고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 번 가기 전에 일단 제가 식작성 얘기한다 했죠. 식작성. 자, 우리가 기본적인 이차 방정식의 작성 관련된 문제는요. 자, 일단은 당연하게도 원래 이차 방정식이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의 형태로 주어져 있다 보니까 당연히 여러분들 나중에 모든 서술형 문제에서도 식을 작성하시오 하는 문제에서 일단은 이 기본 일반형의 형태, 다시 말해서 전개된 상태로 적어야만 답으로서 아마 인정할 겁니다. 뭐 약간의 센스 있는 선생님, 아, 센스라기보다는 약간 우리가 뭐 좀 약간 러프하게 봐줄 수 있는 형태는 근을 알아가지고 구-, 개인적으로 이제 근을 아는 형태에서는 엑스 마이너스 근 일에다가 두 번째 근이 x 근 이라고 쳤을 때 엑스 마이너스 근 이다 라고 적고 는 영 적어도 맞게 해주는 선생님이 있겠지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위에 있는 모양처럼 전개를 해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식작성에서 또 하나 추가되는 게 근계간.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알 때요, 당연하게 일단 식을 이렇게 세울 거야. A에 대해서 괄호치고 x제곱에 마이너스 몇 x, 당연히 두 근의 합 x에다가 두 근의 곱의 형태로 이렇게 주어진다 라고 생각해도 좋죠. 결론적으로 식을 작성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가 기본적인 모토로 삼아야 되는 형태는 이런 맨 위의 형태인데, 일단 첫 번째로 근을 알 때, 근이 주어졌을 때의 내용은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꼴로 가져갈 수 있다는 것과 근과 계수의 관계의 형태로 주어진, 어, 이제 답이 나올 경우에 합과 곱을 이용해서 식을 작성할 수 있다. 물론 대가리는 모르니까 A라고 설정한다 정도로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일단은 맨 위의 형태에서요, 내가 만약에 두 점을 알 때, 뭐라고요? 두 점을 알 때 라든가 아니면은 세 점을 알 때죠.
세 점을 모두 알아. 세 점은 필요가 없긴 해. 아, 세, 아, 두 점을 알 때라는 말, 말, 말로만 할게요. 기본적으로 두 점을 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어, 어떻게 보면 좌표죠. 근데 이제 함수 단위의 지식이 들어가기 때문에 방정식에서 꺼내기가 약간은 민망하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a, b를 지난다 라는 형태 있잖아요. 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뭐, 뭐가 있을까? 예를 들어서 에프 영이 뭐 사다 이런 것들, 혹은 뭐 에프 일이 뭐 팔이다 이런 것들, 뭐 이런 등등의 표현들이 어쨌든 대입이 됐을 때 우리가 식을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잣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연립을 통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좌표가 나와 있을 땐 연립을 통해서 그냥 뭘 구한다? 미지수를 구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뭐 다양한 형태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아주 기본 형태는 요 세 가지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가 일단 식작성 관련 내용이고, 여기서 이제 다양하게 우리가 활용이 돼요. 실제로 활용이 되는데 식을 작성한다는 것 자체가요, 어떻게 보면은 추론이거든요. 근데 내가 또 중요한 지식을 하나 놓칠 뻔했네. 추론을 할 때 우리가 이 다항식 연산 파트에서 배웠었던 식추론의 가장 좋은 형태가 뭐라고 했죠? 인수정리라 했습니다. 뭐라고요? 인수정리요. 식 추론에서 가장 중요한 거 하나가 인수정리가 있었죠. 인수정리는 이게 모든 이차 방정식 문제에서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어떤 형태냐면 결국 어떤 에프엑스가 이차식이라는 전제하에, 얘가 뭐라고요? 이차식이라는 전제하에 이 에프엑스, 한마디로 x자리에 뭔가를 집어넣어서 성립시킬 수 있다면, 예를 들어서 알파라든가 베타라든가를 대입 후에, 대입 후에 성립한다라는 개념을 찾아낼 수만 있다면은 우리가 이 내용을 이용해서 알파와 베타로 이루어진 식으로서 식을 작성해낼 수 있다는 게 그 핵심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다항식이 에프엑스, 에프알파라고 칠까요? 요 놈이 뭐 사 알파 마 삼이다 이런 식으로 나왔다 칠게요. 예를 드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f에 대해서 어떤 베타 값이 사 베타 마 삼이다 라고 칠게요. 그럼 요거는 두 식은 에프엑스가 이차식이란 전제하에는 두 식만큼은 어쨌든 전체적으로 이차긴 한데 알파를 집어넣어서 성립했고 베타를 집어넣어서 성립했다 라는 말로 정의할 수 있거든요. 그럼 봐봐요. 우리가 집어넣어서 성립하는 그 x값을 뭐라 그러냐면 근이라 그래요. 뭐라 한다고요? 근. 대입해서 성립하는 값을 뭐라 한다고? 근이라 그런다고요. 그럼 결국 집어넣어서 성립시키는 x값을 알았으니까 어차피 알파라는 문자나 베타라는 문자가 오는 자리에는 x가 들어갔어야 지당하죠. 그래서 요 놈을 일반화한 게 에프엑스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은 영꼴로 나타낼 수 있거든요. 쌤, 뭐 하신 거예요? 지금 나는 모든 알파나 모든 베타 자리에 x라고 적어준 것 뿐이고요. 여기 있는 사 알파 마삼과 사 베타 마삼을 좌변으로 이항한 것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이차식을 나타냄으로써 아, 요 이차식에 들어갔을 때 영이 되는 x값은 알파와 베타네라는 걸 알아냈으니까 요놈의 두 근을 뭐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예요? 알파와 베타다라고 생각해도 좋은 겁니다. 자, 그래서 영이라고 쓸 필요 없이 앞으로 이 다항식은요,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예요 라고 쓸 수 있다는 거죠. 오케이? 여기까지도 인수정리의 개념으로서 하나의 식작성의 방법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에프엑스가요, 알파와 베타를 근으로 간다 쳐볼게요. 뭐라고요? 어떤 에프엑스가 알파와 베타를 근으로 갖는다 쳐볼게요. 왜요? 집어넣어서 영 되는 걸 우린 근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거는 이미 항등식 개념이긴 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어차피 요놈을 일반화했을 때 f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이 x거든요. 요 x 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나 다름없어? 알파나 베타나 베타가 들어간 거나 다름이 없어요. 맞죠? 자, 근데 문제에서 항상 항상 요런 꼴을 냅니다. 어떤 꼴이요? f에 대해서 ax 플러스 b, 한마디로 요 괄호 안에가 되게 못생긴 형태가 나오게끔 줘요. 그래놓고 나한테 근을 구하라고 하거든요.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근은 당연히 무슨 값이에요? x값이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가 변하지 않았냐면 요 안에 들어갈 말이 x라는 단위에서 ax 플러스 b라는 단위로 변했지만 뭐는 변하지 않았어? f라는 식 자체는 변하지 않았어요. 그럼 무슨 말이야? 여전히 이게 성립한다는 겁니다. 이게 뭔데요? 알파나 베타가 괄호 안에 들어왔을 때 영 된다는 이 사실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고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여기 있는 이 ax 플러스 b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알파나 베타가 되면 되는 거네. 그래서 나더러 x를 구하라고 한다면은 x는 b를 넘기고요. 알파 또는 베타에다가 b를 넘기고요. 뭐로 나누면 되는 거예요? a로 나누면 되는 거죠. 맞아요. 자, 그래서 답이 x는 a분의 알파 마이너스 b나 x는 a분의 베타 마이너스 b가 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근을 구하라 했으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식을 작성하거나 혹은 이상한 식이 작성되어 있을 때도 내가 근의 형태를 원하는 모양으로 뽑아낼 수가 있다라는 게 이 식 작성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마지막으로 한 얘기만 더 하면 일단은 역수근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역수근. 자, 역수근은 뭐냐? 예를 들어서 내가 한 근이 이야. 근데 역수의 근은 이가 아닌 이분의 일을 근으로 갖는 걸 얘기하거든요. 자, 무슨 말이냐? 내가 만약에 잘 보세요. ax 제곱 플러스 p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이라고 식을 세워볼게요. 자, 그래놓고 근의 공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x는 뭐가 되냐? a분의, 아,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됩니다. 맞죠? 자, 근데 요 놈을 갖고 내가 진짜 싫지만 역수를 취해볼게요. 뭘 취한다고요? 역수. 그러면은 마이너스 b 뿔마 <clears throat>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분의 a가 되거든요. 이에이가 되거든요. 동의하시죠? 자, 그리고 요 놈을 갖고 이렇게 해볼게요.
일단은 플러스만 먼저 적어. 이렇게. 그리고 싫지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유리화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유리화를 하려면은 우리가 여기가 마이너스인 걸로 써야 되니까, 자, 일단 양변의 가운데가 마이너스인 마이너스인 켤레근 마냥 켤레근을 곱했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요놈이 분자에 똑같이 올릴게요. 자, 그러면은 b제곱 마이너스 걸어치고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올 거예요. 동의하시죠? 자, 그래놓고 얘가 날아가게 되죠. 그리고 뭐가 남냐면 분모는 사에이씨가 남게 됩니다. 분자는 뭐가 남나 봤더니 이에이가 여전히 있어요. 자, 그래놓고 루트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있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렇게. 동의하시죠? 자, 그래서 얘를 실제로 내가 약분을 해보면 이에이, 이에이가 약분되니까 뭐가 남아요? 이씨가 남아요. 맞아요? 그럼 봐봐요. 잘 보세요. 내가 지금 이 근을 적고 나 보니, 자, 봐봐. 여기가 플러스인 형태로 적었을 때 이런 형태가 나왔어. 그럼 마이너스로 적었을 때 뭐가 나올까? 여기만 마이너스로 바-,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래서 이 가운데가 뿔마라는 기준 하에 어쨌든 내가 요 놈을 갖고 역수를 한번 취해 보니까 최종적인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이 씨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여전히 똑같이 나왔다. 요 말입니다. 뭐가 바뀌었는지 생각을 해봐요. 당연히 바뀐 건 거의 없는데 A라는 놈과 C라는 놈이 바뀌었어요. 자, 무슨 말일까요? A와 C에 뭐가 바뀌었다고 생각해도 되니? 자리가 바뀌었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뭐가 바뀌었다고요? A와 C의 자리가 바뀌었다고 생각해도 돼요. 그럼 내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거 증명을 한번 해봤고 A와 C의 자리가 바뀌었다는 거는 결국 내가 요 놈을 씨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A는 영이라고 적는다면 결국 여기 A와 C를 자리를 바꿨다. 다시 말해서 계수를 대칭시켰다는 뜻이거든요. 계수를 대칭시켰다는 거는 결국 무슨 근을 갖는 결과가 된다? 원래 근에서 역수근을 갖는 결과가 되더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어떤 에프엑스 값이 어떤 에프엑스, 자, 정리할게요. 정리. 어떤 에프엑스가 다시 어떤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다고 가정해 봅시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처럼 생겼다고 가정해 봅시다. 근데 요놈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해볼게요. 괜찮죠? 근데 만약에 내가 얘를 역수를 취한다면 다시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을 뭘 갖는다고? 근을 갖는다고 역수를 취해서 생각을 해보면요. 근과 계수의 관계로도 증명 가능해요. 이 방정식이 뭘로 바뀌는 거예요? 여기 일로 여기다 쓸게. 얘를 근으로 갖는 방정식은 씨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는 영이 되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쨌든 원래 기존의 근이 알파와 베타였다면 얘를 역수 취한 근은 결국 이런 방정식을 만들어 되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계수가 반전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써볼게요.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다가 마 삼 엑스제곱 그 다음에 마 이엑스 그리고 플러스 일이라고 적는다면 요놈의 근이 삼과 마이너스 일인 거 알았잖아요? 그럼 요놈의 근은 무조건 뭐가 나올까요? 삼분의 일과 마이너스 일 여전히 나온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실제로 얘 뭐 두 근의 합을 구하든 곱을 구하든 이 계수 비교를 하든 간에 혹은 얘를 인수분해해서 적든 간에 결과는 내가 맞으니까 이 방식을 그냥 암기를 하고 가져가면 훨씬 더 편한 식작성이 나중에 가능해지겠죠. 오케이? 그래서 식을 관찰하는 능력 자체가 좀 많이 트였다. 너네 스스로 좀 눈을 넓혀서 아, 계수가 반전돼 있는 경우에는 역수근을 의심해보자 라는 생각 정도는 하고 갈 수 있다는 거니까요. 충분히 어, 일단 잘 들어놓으시고 증명을 스스로 한번 해봐도 좋고요. 반드시 기억만 하시면 됩니다. 계수가 반전됐을 땐 아, 역수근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정리를 하고 우리 문제 지운 다음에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이제 풀이 들어갈 거거든요. 근데 그 풀이가 제가 방금 말했다시피 아까 처음에 말했다시피 뭐 전체적인 풀이보다는 필요한 것만 좀 콕콕 집어서 진행하는 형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판 지우고 보도록 하시죠. 자, 이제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문제풀이 백팔 페이지, 백구 페이지거든요. 자, 일단 여섯 문제 간단한 풀이부터 하면서, 자, 물론 다 풀어주지 않는다 했어요. 절대 기대하지 마시고 일단 계산인 최대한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보시고 방법적인 거는 제가 어, 최대한 자세하게도 알려주려고 해볼 테니까 차근차근 보도록 합시다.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자, 일 번 보시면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자, 일단 이 차 방정식이 저렇게 나와 있을 때 한 근을 알파라고 한답니다. 자, 그래서 요 알파 값을 이용해서 원하는 경우를 나더러 구해라 라고 돼 있거든요. 어떤 경우를 구하라고 했냐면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삼을 구해볼래? 라고 했어요. 그 일단 답의 형태가 일단 마음에는 들지 않지만 나한테 유일하게 힌트라고 준 게 방정식과 이 알파를 준 거거든요. 여러분, 이 근 자체가 주어졌을 때요, 절대로 무시하시면 안 돼요. 그냥 근은 뭐 하라고 준 거야? 당연히 대입하라고 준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얘를 대입했을 때, 자, 일단 내가 얻어내는 항등식이 뭐냐면 이 알파 제곱 플러스 오 알파 그리고 마이너스 육은 영이라고 얻어낼 수 있고요. 당연히 이 차식에서 어떤 분수 형태의 모양을 찾아낼 수 있느냐라고 묻는다면 있다라고 대답하셔야죠. 당연히 얘를 뭐로만 나, 나누면 됩니까? 이 알파로만 나누면 얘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양변을 이 알파로 하면 나누면은 그 결과가 알파 마이너스 플러스구나 이분의 오 마이너스 알파분의 삼이 등장하죠. 자, 얘가 영이 되는 거니까요. 여기 있는 알파와 마이너스 알파분의 삼은 내비두고 이분의 오만 넘겼을 때 최종적인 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라고 쓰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일 번 대입을 이용한 항등식의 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이 번 문제 볼게요. 자, 이 번 문제는 당연하게 개나 소나 정말 누구나 쉽게 풀어낼 수 있을 건데 저는 좀 색다른 방법으로 풀게요. 당연히 이 문제를 뭐 그냥 계산하고 전개해서 넘겨서 푸는 거는 어렵지 않겠죠. 인수분해를 하시든 근의 공식을 쓰시든 원하는 모양을 얻어내만 내면 되는 거니까. 지금 근데 보니까요, 모든 계수가 무슨 계수예요? 저는 여기에 집중해 볼게요. 유리수 계수다. 자, 일단 유리수 계수의 형태가 나왔고요. 자, 그리고 나한테 한글이 x는요 a 플러스 b 루트 이라고 나와 있고, 나한테 유리수 계수라는 걸 알려줬으니까 결국 난 뭐만 넘기면 돼요? a만 넘겨서 양변을 뭐 해도 찾을 수 있다? 제곱해도 다음 답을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얘를 제곱을 하면요, 당연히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에 플러스 a제곱 나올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b제곱 곱하기 이니까 이비제곱이 넘어가서 마이너스 이비제곱은 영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결국 여기 있는 내가 얻어낸 방정식의 형태가 이 근을 이용해서 역분석을 해보니까 요 형태가 나왔다는 거고, 요 방정식이 곧 문제에서 준 방정식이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x제곱 넘어가면요, 당연히 이엑스제곱 나올 거고요. 이 짠짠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 넘어가면 플러스 십육 엑스 나올 거고요. 그리고 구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는 영이라고 쓸 수 있겠죠. 둘이 완전히 똑같아야 되니까요. 당연히 양변을 이로 나누고 나면 이런 방정식 등장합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구한 요 밑에 있는 방정식이 위에 내가 구한 관계식과 똑같아서 얘네 둘을 계수 비교하게 됐을 때 a 값이 몇 나옵니까? 마이너스 사 나오고요. 십육에서 이비제곱 빼가지고 마이너스 이 나왔대. 십팔을 빼야 되니까 이비제곱이 십팔, 비제곱은 구, b는 뿔마 삼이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에이비의 절대값을 씌워놓은 그 곱의 결과는 십이라고 쓸 수 있겠죠. 답은 십이입니다. 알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일단은 근의 공식이나 인수분해라는 지식 안에서만 해결하려 들지 말고 내가 알려준, 뭐 사실 알려줬단 말조차도 똑같은 말이긴 한데 근 자체가 주어졌다는 건 뭐다? 야, 이게 내가 이런 말 했잖아요. 결국 근이라는 게 일부분을 보여준 거야. 요만큼만 보여준 거야. 그러니까 내 얼굴도 이렇게 반 가려놓고 여기 보여주면요, 너가 이 반쪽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걸? 근데 내가 만약에 팔만 덩그러니 득 나와 있으면요, 토막살인 현장처럼, 어머, 어쨌든 팔만 나왔는데 얘가 나인 줄은 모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이 근이라는 힌트가요, 생각보다 되게 노골적인 힌트라니까. 반만 보여줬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디를? 나의 얼굴. 그럼 너네가 나머지 나의 반을 유추할 수 있고 나의 전체적인 형상을 찾아낼 수 있거든요. 그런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근을 알려준 건 무조건 켤레근으로서 해석을 하려 하지 말고, 아, 유리수 계수니까 내가 유리수를 넘겨서 관계식을 찾아보면 무리수 형태가 벗어나지겠구나. 그래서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근이 결국 얘니까 얘가 곧 얘다라는 걸 이용해서 우리는 항등식 계수 비교로서 문제를 해결했다라고 생각해도 좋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은 여기까지 얘기하고 삼 번 넘어갈게요. 자, 삼 번은 뭐냐? 너무 쉬우니까 얘가 이제 뭐 풀어줄 것까지는 아니고요. 밑줄 칠까요? 실수 K값에 관계없이, K값에 관계없이 야, 뭔가의 관계가 없단 말은 무슨 표현이라고 했죠? 항상 성립하는 항등식 유형이라고 했고, 항등식은 당연히 뭐를 변수로 생각하자? 그 k를 변수라고 생각하자. 자, 그래서 변수로 뭐 하셔야 됩니까? 식을 묶어내야만 합니다. 식을 묶는다는 거는 k는 k끼리, k 없는 건 k 없는 것끼리 묶은 다음에 는 영을 쓰자라는 형태죠. 결국 얘 자체를 영 케이 플러스 영으로 바라보고 계수 비교하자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결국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항상 마이너스 이를 근으로 간다니까 x에다가 뭐를 대입하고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후에 대입 후 그 다음에 뭐 해라? k로 묶어라 라는 문제였죠. k로 묶어라. 위에 알려준 표현. 그러면은 이런 형태가 나올 거니까 여기 있는 k의 계수 또한 뭐고 영이고 상수 또한 뭐다? 영이다라고 쓰면 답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미정계수가 두 개니까. 자, 그래서 a와 b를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사 번 볼게요. 자, 사 번 같은 경우는 뭐가 등장했습니까? 절대값 등장했어요. 자, 절대값은 뭐 당연히 부분 절대값이냐 전체 절대값이냐에 따라서 이 방향성이 좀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요 놈을 일단 풀어 제끼는 연습부터 한번 해볼게요. 한 번쯤은 연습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얘 자체는요, 식 전체의 절대값이 붙어 있는 게 아니라 특정 일 차 항에만 붙어가 있어요. 근데 우리 절대값을 벗기는 유일한 방법이 뭡니까? 요 안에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에 따라서 완전 다르게 벗겨지는 거 아시죠? 자, 근데 뿔마를 가르는 그 기준, 가운데 있는 값은 뭐야? 영이기 때문에 결국 얘 자체가 영이 되는 x값을 먼저 찾아야 돼요. 그럼 이 특정 절대값 항이 영 되는 x값은 몇이야? 일이니까 결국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x가 일보다 뭐 할 때? 작을 때를 나눠서 풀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얘를 풀어볼게요. 자, 저 얘를 전개하면요, x제곱 마이너스가 아닌 플러스로 전개되니까 이 마이너스 그대로 살려서 마 x 그리고 뿔 마 일이니까 날아가고 는 영이라고 쓰면 되겠죠. 따라서 x가 영 또는 일이 나와. 그러니까 흥분해가지고 둘 다 답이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처음에 전제로 깔았던 범위 안에 맞는 답이 있는지를 확인하면 아, 일만 답이 될 수 있구나 라고 여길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일단 일이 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케이스는 얘가 음수로 바뀌어져요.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겠죠. 자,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마 일에다 마 이라니까 마 이라고 써주면 되고요. 따라서 x값은 인수분해했을 때 마 이랑 일이 나오는 거니까 여기서 일단은 일보다 작은 x값을 채택하라 했거든요. 그럼 당연히 뭐밖에 안 됩니까? 마 이밖에 안 돼요. 근데 우연의 일치죠. 내가 두 번을 나눠서 풀었는데 공교롭게도 일과 마이너스 이가 근이야? 그럼 어떤 방정식이야? 그냥 요 방정식 그 자체예요. 맞죠? 운이라는 거죠. 어쨌든 간에 얘가 그 자체고 얘가 지금 주어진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니까요. 나, 문제에서 물어본 a와 b의 값은 각각 일과 마이너스 이였다는 거를 계수 비교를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답은 오가, 몇이야 이거? 오가 아니구나. a 마이너스 b의 값을 구하랬으니까 답은 삼이 될 수밖에 없겠네요. 그 다음, 자, 오 번입니다. 자, 오 번이야 뭐 어렵지 않게 또 해결이 가능한데, 오 번 문제는 일단은 전체의 절대값이 들어가 있는 경우, 얘는 또. 근데 여러분 부분 절대값과 전체 절대값의 차이가 뭐냐면, 부분 절대값은 내가 그 부분만, 특정 부분만 전개를 따로 해야 되기 때문에 범위에 맞게끔 x가 몇이 영이 될, 영이 되냐라는 기준을 잡고 그 영이 되는 순간을 기준으로 클 때와 작을 때를 나눠서 생각한단 말이죠. 근데 얘는 보면 전체의 절대값이 붙었어요. 근데 너네들 그거 알지 않니? 어떤 특정한 전체의 절대값이 붙고 만약에 상수가 나와 있으면 나더러 여기서 a를 구하라고 하면 당연히 우리는 a를 뿔마 삼이라고 해요. 다시 말해서 이 절대값을 그냥 푹 뜯어버리면은 얘가 뿔마로서 영향이 이 오른쪽 항에 간다라는 얘기입니다. 얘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전체에 있는 절대값을 내가 강제로 벗겨봐요. 강제로 벗기면 중요한 거는 요 놈이 뿔마 일이 된다는 거니까 결국 나는 이 상수가 일일 때와 마이너스 일일 때를 두 번 풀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방정식 두 개가 나와 있는 거네. 근데 나한테 구하라고 한 게 모든 근의 합이 영이래요. 모든 근의 합이 뭐라고요? 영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 알걸? 뭘요? 여기 있는 두 근의 합이 몇입니까? 이 마이너스 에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왜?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자, 그래서 이 마이너스 a가 되는데 요 놈이 일단 하나가 나왔어. 뭐라고 뒀을 때? 는 일이라고 뒀을 때. 근데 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두더라도 어차피 얘는 상수항이고 일 차항에 영향을 안 미치니까 어떤 케이스가 됐든 상수항이 넘어가면 여전히 이 마이너스 a가 두 근의 합이거든요. 그럼 내가 두 근의 합을 두 개 구해놨고, 왜 두 개를 구해놔요? 한 번은 일일 때와 한 번은 마이너스 일일 때를 두 번 푼 거나 다름없다니까. 그러니까 얘는 답이 네 개가 나와야 정상이에요. 근데 그 경우가 이렇게 둘 다 똑같은 경우가 우연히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근의 합을 구해라 하면은 사 마이너스 이 에이다 라고 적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요 놈이 몇이에요? 영이라고 했으니 답은 몇입니까? a는 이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단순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 방정식을 풀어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중요한 건 절대값이 전체에 들어갔을 때와 부분에 들어갔을 때의 차이점은 명백하게 존재하니 어느 정도 대하는 자세를 둘 다 가지고 가는 게 맞다는 거겠죠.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 육 번 문제인데 사실상 하진 않을 겁니다. 근데 제가 이제 고찰 페이지에도 절대값, 아니, 가우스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적어는 놨어요. 근데 일단 이 가우스라는 기호가 심심치 않게 종종 등장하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뭔지는 사실상 우리가 배우진 않았어. 그래서 문제마다마다 아마 항상 단하고 조건에 나와 있을 겁니다. 뭐라고요? 최대의 정수라고요. 근데 어떤 최대의 정수예요? 뭐보다 크지 않은? x보다 크지 않은. x보다 크지 않은. 다시 말해서 이 가우스 기호는 무조건 뭐예요? 결론적으로는 정사예요. 정사, 정수예요. 정수. 근데 뭐가 달라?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라는 형용사가 붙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 수식어가 붙었으니까 그냥 결국은 정수인데 이 알맹이보다 크지 않다는 말을 좀 직역을 하면 무슨 뜻이냐? 왼쪽에 있는 정수라고 생각할게요. 뭐라고요? 왼쪽 정수. 저는 가우스를 왼쪽 정수라고 생각해요. 뭐 쉽게 생각하면 네가 만약에 가우스 마이너스 이 점 삼 이랬어. 그럼 얘가 몇인지 잘 모르겠잖아. 그러면 수직선에다가 마이너스 이 점 삼을 찍어. 그래놓고 이 왼쪽에 마이너스 삼이 있고 이 왼쪽, 오른쪽에 마이너스 이가 있는 거 너도 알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네가 여기다가 올라가 점점점 따라가서 마이너스 이 점 삼을 점점점 따라가서 네 눈을 그리세요. 너의 눈을 그려. 이렇게 콧구멍도 그리고 인중도 그리고 입술도 그리고 이렇게 그려요. 그래놓고 네가 왼쪽을 보는 거니까 이렇게 눈가를 따라가 봐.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이 눈에 보이죠? 자, 그래서 항상 어떤 값을 갖던 간에 그 값에서 왼쪽을 바라보면 보이는 그 정수가 가우스 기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절대, 아니, 가우스 마이너스 이 점 삼은 그냥 마삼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결국 가우스는 정수 단위로 잘리는 거기 때문에 결국 x값에 따라서 조금씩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내가 이런 말을 해볼게요. 가우스는요, 변, 아니, 정수긴 정수인데 변해요. 그래서 변하는 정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변하는 정수. 근데 뭐를 기준으로 변한다고? 한 칸 한 칸을 기준으로 변한다고. 그러면은 결국 내가 문제에서 육 번 문제를 보면요, x의 범위가 영과 이 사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한 칸 한 칸을 기준으로 달라진다 했죠. 그러면은 네가 얘를 의식적으로 어쩔 수 없이 영과 일 사이와 그리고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작다라는 그 범위를 따로따로 쪼개가지고, 왜? 한 칸 단위로 쪼개야죠. 그래서 이럴 때는 무조건 가우스 x가 몇이고? 영이고요. 왼쪽을 바라보면 되니까요. 이럴 때는 가우스 x가 몇이에요? 일일 수밖에 없다라고 적어놓고 그냥 정수 취급을 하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변화는 정수의 상, 정수 느낌이죠. 그러니까 무조건 상수항이야. 근데 정수인데 변해요. 뭐에 따라? 범위에 따라. 그 범위 누가 나눴죠? 문제가 준 범위를 네가 한 칸 단위로 쪼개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두 번을 풀어야 되는 거고, 풀어서 나온 정답이 이 범위에 맞는지도 마지막으로 확인을 해야 되는 거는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알겠죠? 자, 그래서 답지는 올려드렸으니까 한번 풀어보시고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 안, 정, 정 안 되면 그냥 일단 질문을 따로 합시다. 오케이? 정식 교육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언급만 하는 거지 자세하게 볼 필요는 없다고 할게요. 자, 일단은 육 번까지 일단 풀어봤고요. 칠판 다시 지우고 십오 번까지 문제를 풀 거거든요. 이제 그게 본격적인 문제인데, 아, 이게 제 영상을 나눠야겠다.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 십오 번까지 풀 건데 그 문제는 조금 중요하고 실제로 내신에 많이 나오는 거니까 잘 체크하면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보시죠.